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플래티넘 유기화학 제2장의 7강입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는 이제 polycyclic 화합물이라고 하는 내용을 설명을 드릴 건데, polycyclic 화합물은 뭐냐면 지금까지 우리가 앞쪽에서 봤었던 고리 형태의 화합물들, 뭐 cyclopropane, butane, pentane, cyclohexane까지 다 단일고리였죠. 고리가 하나만 존재하는 형태였거든요. 근데 천연에 존재하는 이제 고리 형태 화합물 중에는 그 고리가 여러 개가 존재하는 형태들이 있어요. 그리고 꽤 많이 관찰이 됩니다. 그래서 고리가 여러 개, poly라고 하는 게 여러 개를 의미해요. 그래서 polycyclic 화합물, 고리가 여러 개 존재하는 화합물, 그거에 대해서 다루게 될 거고, 사실 여기 부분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여기 decalene이에요. Decalene 부분인데, 이건 이제 다음 시간에 좀 말씀을 드릴 거고, 이번 시간에는 좀 간단히 화합물의 종류와 명명법. 명명법은 사실 기본서에서는 거의 나오지 않기는 해요. 교재마다 조금씩 포함하고 있는 교재도 있긴 한데, 그래도 체계적으로 좀 정리가 된 게 없어가지고 이 내용을 같이 넣어드렸으니까 여기는 필요하신 분들만 좀 강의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 decalene 그리고 이제 스테로이드 골격 요거 나갈 텐데 decalene은 되게 중요합니다. 이번 시간에 좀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polycyclic 화합물은 뭐냐면 두 개 이상의 고리를 포함하고 있는 탄화수소 화합물, 이걸 이제 polycyclic 화합물이라고 부르고, 근데 거의 대부분 이제 bicyclic 화합물, tricyclic, tetracyclic. Bicyclic 화합물의 대표적인 게 다음 시간에 설명드릴 decalene이고요. 테트라사이클린 화합물의 가장 대표적인 게 스테로이드 골격을 가지고 있는 화합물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이제 가장 대표적인데, 일단 bicyclic 화합물이 문제로 나올 가능성은 제일 크긴 하죠. 어쨌든 polycyclic 화합물은 두 개 이상의 고리를 포함하고 있는 고리형 화합물이다. 자, 이렇게 네 가지 형태로 좀 구분을 하게 돼요. 자, 사실 isolated 되어 있는 링, 고리가 두 개가 존재하는 거잖아요. 근데 얘는 polycyclic 화합물에 포함시키지 않는 경우도 많긴 합니다. 고리가 두 개가 존재하는데, 두 개 이상이 존재하는데 저것들 간의 상호작용, 뭐 상관관계가 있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고리가 이제 두 개가 시그마 결합을 통해서 연결되어 있다. 그 정도만 좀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고, 요 세 가지 화합물이 가장 대표적이죠. 그래서 spiro 고리 화합물, fused ring system으로 되어 있는 거. 요걸 한국말로 하면은 접합고리 화합물이라고 부르고요. Bridged 되어 있는 거. 요거를 다리 걸친 고리 화합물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해석되는 용어들은 조금씩 차이가 있으니까 그거는 여러분이 보는 기본서 교재에 따라서 조금 명칭을 정해주시면 되고, spiro 고리 화합물, 접합고리 화합물, 다리 걸친 고리 화합물. 그게 가장 일반적인 명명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solated 되어 있는 거는 그냥 고리 두 개가 각각 존재하는 거예요. 각각 존재하는 거다 라고 보시면 되고, 자, spiro 고리 화합물, spiro라고 부르고요. 얘는 굉장히 특이적으로 그 원자 하나의 원자를 양쪽 변 고리가 지금 share하고 있는, 공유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근데 얘는 제일 중요한 게 구조예요. 지금 평면으로 보면 이렇게 지금 6원환과 5원환, 지금 5원환으로 그려졌는데 이쪽 변 고리가 이제 이렇게 하나의 이쪽 탄소 원자를 가지고 접해 있는 시스템이잖아요. 근데 이제 옆에서 보잖아요. 이렇게 수직으로 존재해요. 수직으로. 그게 되게 특이적인 거예요. 스파이로 고리 화합물은 이쪽이 sp3 탄소이기 때문에 공간상 어쨌든 같은 평면으로 존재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하나는 이런 배향으로, 하나는 이런 배향으로 고리가 이렇게 존재한다. 이게 좀 중요한 내용이니까 기억해 두시고, 스파이로 고리 화합물도 제일 여기 세 가지 중에서는 제일 많이 나오진 않죠. 자, 제일 많이 나온 게 사실 이겁니다. Fused Ring System. 요거를 접합고리 화합물이라고 부르고요. 여기 6원환, 6원환이 접해 있는 게 다음 시간에 설명드릴 decalene이죠. 자, 이 결합 하나의 결합을 양쪽 변 고리가 서로 share하고 있는 상태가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치환기들이 존재하는데 그 치환기의 상대적인 배향이 같으냐 다르냐에 따라서 뭐 cis 배향, trans 배향 이렇게 구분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trans인 경우에는 이렇게 고리가 연달아서 옆으로 오는 시스템이라고 보면은 cis 형태는 이렇게 약간 굽어져 있는 형태, 그렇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실제 구조 형태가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이게 다리 걸친 고리 화합물. 이렇게 다리를 서로 걸치고 있다 했죠. 이렇게 좀 표현을 하긴 하는데, 여기는 이제 세 개나 그 이상의 원자들, 여기 고리가 세 개나 그 이상의 원자들을 서로 share하고 있는 상태라고 부릅니다. 이런 시스템을 다리 걸친 고리 화합물이라고 부르고요. 요거 두 개는 문제로 진짜 많이 나옵니다. 실제, 그러니까 문제로 많이 나오는 건 요게 제일 많이 나오는데, 이 구조도 연습 문제나 이런 데 많이 관찰이 되니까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크게 네 가지, 그리고 이제 요 중요하게는 요 세 가지, 그게 이제 polycyclic 화합물의 가장 대표적인 구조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그다음에 이제 명명법을 볼 건데, isolated 되어 있는 링은 두 개의 고리 중에 더 큰 고리가 모체가 되는 거고요. 나머지가 뭐가 돼? 치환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맞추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여기가 모체고 여기가 치환기잖아요. 그럼 얘는 사이클로펜틸이 되는 거고, 얘는 bromide, bromo가 되겠죠. 그래서 알파벳 순서로 여기는 상대적으로 어디를 1번으로 하든 상대적으로 1, 3번이잖아요. 그러면 1번 치환기 쪽, 1번 치환기 쪽이 알파벳 순서로 더 빠른 게 와야 되니까 여기 부분이죠. 그래서 1 bromo 3 cyclopentyl cyclohexane 이렇게 명명을 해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그냥 기본적인 사이클로알케인의 명명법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spiro 고리 화합물은 이제 이런 식으로 명명이 돼요. Spiro, 그다음에 대괄호에 XY, alkane 이렇게 명명이 되는데 각각의 의미가 뭐냐면 spiro라고 하는 거는 spiro 고리 형태라고 하는 걸 의미하는 거고요. XY는 뭐냐면 접점을 제외하고 접점, 원자 하나를 서로 share하고 있는 상태니까 그게 접점이라고 보실 수 있잖아요. 접점을 제외하고 양쪽 고리가 포함하는 탄소 원자의 수, 그게 XY가 되는데 통상적으로 Y를 더 큰 값을 줍니다. 큰 값을 줘요. 그래서 X보다 Y가 큰 값으로 나타내 주시면 되고, 자, 알케인은 이제 전체 탄소가 몇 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접점을 포함한 주 골격의 탄소 원자 수에 해당하는 알케인을 모체 접미사로 한다. 그러니까 전체 탄소 고리가 예를 들어서 8개야. 그럼 octane이 되는 거고요. 9개야. 그럼 nonane이 되는 거죠. 접점까지 포함해서. 그래서 이 알케인은 전체 핵심 골격이 치환기 빼고 핵심 골격만 몇 개인지를 나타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치환기가 존재하면은 그 핵심 골격, 모체라고 부를 수 있는 주사슬이죠. 거기에 번호를 매겨야 되는데, 번호를 어떻게 매기느냐? 자, 먼저 작은 고리 쪽에서 접점의 탄소 원자가 마지막에 오도록 번호를 매깁니다. 접점의 탄소 원자가 마지막에 오도록 번호를 매기고, 이어 큰 원자 쪽으로 연속해서 매기게 된다. 치환기가 있는 경우에는 치환기가 결합된 탄소 원자 번호와 치환기 종류를 가장 앞쪽에 나타낸다. 이거는 일반적인 IUPAC 명명할 때 쓰는 방식을 그대로 떨어지면 되고요. 요게 작은 고리 쪽에서 먼저 시작을 하는데 접점 탄소가 마지막에 오게끔 매기는 거죠. 자, 이렇게 여기 번호를 매겨보면 여기가 작은 고리잖아요. 여기가 큰 고리고. 그럼 어디서 시작한다? 작은 고리 쪽에서 시작을 하는데 여기 탄소, 접점 탄소가 마지막에 오게끔 번호를 매기면 되니까 여기가 1번, 2번, 3번, 여기를 4번이라고 두시면 되겠죠. 그다음 순차적으로 5번, 6번, 7번, 8번, 9번이라고 나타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spiro라고 부를 수 있고, 그 다음에 XY 접점을 제외하고 여기는 하나, 둘, 세 개, 세 개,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그럼 얘가 뭐가 되겠어요? 얘가 Y가 되겠지. 그래서 spiro 3, 5. 얘가 X가 되고 얘가 Y. 3, 5. 전체 탄소 골격이 9개니까 nonane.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spiro 형태에서는 이렇게 양쪽편 고리가 모체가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럼 여기도 보시면 여기가 1번, 1번, 2번, 3번, 4번. 여기는 뭐 여기를 1번으로 하든 여기를 1번으로 하든 상관은 없죠. 이렇게 매기나 이렇게 매기나 여기가 4번이 되는 건 마찬가지니까. 그럼 7번 쪽에 브로마이드를 가지고 있는 형태 화합물. 그래서 7 bromo spiro 3오 nonane 이렇게 불러주시면 됩니다. 이게 spiro 고리 화합물의 명명법이고요.
자, 이런 경우는 자, 번호를 매기는 게 중요하지. 여기가 마지막에 오게끔 번호를 매겨야 되는데 여기를 1번으로 둘 다 할 수 있는데 얘는 fluoride라고 하는 치환기가 존재하니까 여기 탄소가 더 낮은 번호가 오게끔. 그러니까 치환기가 결합된 탄소는 무조건 낮은 번호가 오게끔 매겨야 돼요. 여기가 1번이에요. 1번, 2번, 3번, 4번, 여기가 5번이 되겠죠. 그 다음에 1로, 1로, 둘 중에 어디로? 여기로 가야겠지. 그래야 여기가 더 낮은 번호가 되니까. 6번, 7번, 8번, 9번, 10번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모체 쪽, 치환기를 제외하고 모체 쪽만 매겨보면 여기가 하나, 둘, 셋, 네 개. X는 몇이에요? 3이 되고 Y는 하나, 둘, 셋, 넷, 5개. 5가 되겠네. 그리고 전체 탄소 개수는 10개니까 nonane이 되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spiro 4구나. 하나, 둘, 셋, 네 개. 죄송해요. 4네, 4. X가 4고요. 그죠? Spiro 4, 5, decane. 탄소 10개니까 decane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앞쪽에 치환기를 넣어주면 되겠죠. 2번에 fluoro. 여기는 methyl. 여기는 F로 시작하고 여기는 M으로 시작합니다. 알파벳 순서로 써주면 되죠. F를 먼저. 2 fluoro 7 methyl spiro 4, 5 decane. 이렇게 명명을 해주시면 이게 spiro 화합물의 명명법이 된다. 자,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fused ring system인데, 요거 fused ring system이랑 이제 bridged 되어 있는 거, 다리 걸친 고리 화합물은 조금 비슷해요. 조금 비슷해요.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조금 묶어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fused ring system은 어떻게 매기냐? 이렇게 bicyclo XYG alkane 이렇게 매깁니다. Bicyclo XYG alkane. 자, bicyclo라고 하는 거는 뭐 fused 되어 있는 거, 그러니까 두 개의 고리가 이제 존재한다. bi라고 하는 게 두 개를 의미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고리 형태의 화합물이다라고 하는 거고, XYG는 뭐냐면 두 개의 접점 사이에 존재하는 탄소 원자의 개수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fused ring system 같은 경우는 마지막에 G는 제로가 돼요. 왜냐하면 구조가 이렇게 존재하거든. 접점 사이에 존재하는 게 한쪽, 두 쪽, 두 개밖에 없어요. 다리 걸친 고리 화합물은 세 개가 될 수 있는데 fused ring system은 두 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마지막은 다 제로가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spiro 형태와는 다르게 통상적으로 X를 더 큰 값을 지정해 줍니다. X가 더 큰 값. 그래서 두 개의 접점 사이에 존재하는 탄소 원자의 개수, 접점 사이에, 접점을 포함시키지 않고 접점 사이에 몇 개가 존재하는지를 보면 되고요. 마치 똑같이 알케인은 접점을 포함한 주 골격의 탄소 원자 수에 해당하는 알케인을 모체로 해서 이제 뭐 접미사까지 포함해서 나타내 주시면 됩니다.
자, 얘는 이제 번호 매기는 방법이 또 spiro 형태와 좀 달라요. 얘는 접점에서 시작해요. 두 개의 접점 탄소 원자 중에 하나에서 시작해서 어디 쪽으로? 먼저 큰 고리 쪽으로. Spiro랑 되게 다르죠. Spiro는 작은 고리 쪽에서 접점이 마지막에 오도록. 그쵸? 얘는 접점에서 시작을 해서 큰 고리 쪽으로 먼저 매기고 이어서 작은 고리 쪽으로. 그렇게 매겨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는 X, Y, G 중에 G는 0이었었고 X는 두 접점 사이에 몇 개의 탄소 원자가 존재하는지를 보면 되잖아요. 그리고 통상적으로 X에다 큰 값을 주니까 하나, 둘, 셋, 네 개. X가 4가 되고 Y는 3이 되겠죠. 그래서 bicyclo 4, 3, 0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고, 전체 탄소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가 되니까 nonane 이렇게 명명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도 접점이 존재하는 거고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X가 6, 얘는 Y는 3. 그래서 6, 3, 0이 되는 거고 이고리 화합물이니까 bicyclo가 되겠죠. 그럼 전체 탄소 개수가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탄소 11개. 11개는 undecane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이게 탄소 11개짜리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명명이 된다. 자, 그럼 얘도 치환기가 존재하면 번호를 매기겠죠. 어디서부터? 접점에서 시작을 하는 거야. 큰 고리 쪽으로 매기는 거야. 그래서 여기는 치환기의 위치에 따라서 어느 접점에서 시작을 할 건지가 좀 중요해요. 자, 보세요. 여기가 더 큰 고리니까 이쪽 편으로 매기게 될 거야. 여기 접점에서 시작을 하면은 chloride가 3번 위치 오게 되죠. 여기 접점에서 시작을 하면은 1, 2, 3, 4번 위치 오게 되죠. 그러니까 여기가 1번이 되는 거죠. 1, 2, 3 이렇게 해서 순차적으로 매겨주시면 돼요. 그래서 얘는 3 chloro bicyclo 430 nonane 이렇게 명명이 됩니다. 이게 fused ring system의 명명 체계가 되는 거고요. Bridged ring system 같은 경우는 똑같아요. 접합고리 시스템과 방식이 똑같은데 여기는 G가 0이 아니겠지. G가 0이 아니에요. 두 개의 접점 사이에 존재하는 탄소 원자의 개수가 이제 X, Y, G가 되는 거예요. G가 0이 아니다. 그 차이가 있는 거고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 자, 번호 매기는 것도 똑같아요. 접점에서 시작을 해서 먼저 큰 고리 쪽으로 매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중간 고리, 가장 작은 고리, 그 순서대로 매겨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세요. 여기가 접점이지. 그럼 여기 접점 사이에 탄소 2개, 탄소 2개, 탄소 2개. 그럼 여기는 X, Y, G가 모두 다 동일한 2를 갖잖아요. 그래서 bicyclo 2, 2, 2가 되고 전체 탄소 개수가 몇 개냐면은 8개. 그래서 octane 이렇게 나타내 주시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같은 형태로 나타내요. 이걸 위에서 눌러서 보면 이런 형태가 되는 거고, 요거를 3차원 구조로 나타내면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이 구조 굉장히 많이 그려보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저 그리는 연습도 꼭 해두셔야 돼요. 잘 그릴 수 있게끔. 자, 얘는 두 개, 두 개 하나니까 bicyclo 2 to 1이 되겠죠. 여기는 앞쪽부터 큰 숫자를 써주면 돼요. 동일하다 그러면 이제 동일하게 다 표현해 주시면 되는데 가장 작은 숫자를 마지막에 넣어주시면 된다. 주시면 되고, 전체 탄소 개수가 7개입니다. 그래서 heptane이 됩니다. 그래서 bicyclo 2 to 1 heptane이 되고, 요거를 novone이라고 부릅니다. 그건 이제 화합물의 명칭이 되는 거겠죠. 자, 번호는 접점 탄소 원자에서 시작해서 큰 고리 쪽으로 먼저 매겨요. 그러면 여기나 여기서 먼저 시작을 하는 건데 이쪽 고리가 크잖아요. 그럼 여기 쪽이 먼저 가게 될 거니까 브로마이드가 더 작은 번호가 되게끔 매기려면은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그 다음에 제일 작은 고리 쪽이 마지막. 그렇게 매겨주시면 되기 때문에 여기는 2 bromo bicyclo 321 octane 이렇게 명명이 됩니다. 그 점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냥 간단히 명명법 정도 확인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다음 시간에 설명드릴 게 이제 decalin 그리고 스테로이드 골격, 그게 좀 더 중요하니까 다음 시간 강의는 좀 더 집중해서 잘 들어두셔야 됩니다. 자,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